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피로 세우신 이 사랑교회를 통하여 이십일 세기 안디옥 교회의 언약을 지난 사십 년간 그리고 또 앞으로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의 증인들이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하여 하신 복음과 기도, 또 전도와 선교, 렘넌트와 언약성전의 모든 역사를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담겨있는 신앙의 고백으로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 가운데 담겨 있었던 모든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 감사의 고백이 이 시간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에 저희가 이제 모이자고 말씀을 이렇게 청해드린 이유는 우리가 사십 년사라는 증인 문서를 기록하는 가운데 전 성도에게 어, 우리 교회를 향한 또 우리 개인을 향한 신앙과 또 간증들을 요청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요청드리면 사실 저 같아도 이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글을 쓴다는 작업이 좀 낯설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게 친숙하다 하더라도 굉장히 시간을 통으로 내서 해야 되는 작업이고, 또 우리 마음속에 하고 싶은 말이 있다 하더라도 빨리 생각나지 않는다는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 같아도 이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참여하지 못하는 부분들 너무 이해를 하고, 또 실무진들이 같이 모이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또 응답과 포럼들을 끄집어내서 글로 남길 수 있을까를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 편찬위원회 리더분들을 먼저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가 그 편찬위원회, 사십 년사 편찬위원회로 임명을 받았는데요. 어떤 역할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 역할이라는 것이 이 역할입니다. 어떤 역할이냐면 우리가 사십 년사라는 책 안에 우리 증인들의 포럼이 담기게 될 텐데 누구의 포럼을 담을 것이냐라고 했을 때 가장 첫 번째로는 이 편찬위원회로 부름받으신 분들의 기록을 먼저 담는 것이 일 순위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어떤 내용을 중심으로 이제 포럼을 나누실 거냐면요. 제가 네 가지 질문을 단톡방에 드렸습니다. 이거는 갑자기 이렇게 지금부터 순서대로 나오셔서 앞에서 말씀하시기는 좀 어려우세요. 왜냐하면 생각도 해보셔야 되고 아주 오래전 이야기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 이야기들을 또 끄집어내는 또 기억을 소환하는 시간도 필요하시기 때문에 지금 딱 시간이 정확하게 열 시 일 분인데요.
지금부터 이제 시간을 드릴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붙잡아 놓고 시간을 생각하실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안 하면 우리가 개인적으로 시간 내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제가 이, 또, 이 비슷한 요청을 사모님께도 드렸고 목사님께도 드렸고 몇 분한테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목사님이나 사모님 같은 경우에도 즉석으로 저희가 질문을 들고 찾아가서 여쭤보면 즉석에서 대답이 생각은 안 납니다. 누구든지 다 그래요. 그래서 생각할 시간을 다 드렸거든요. 그래서 사모님도 오랫동안 한 일주일 정도 묵상하신 다음에 저랑 인터뷰를 해서 이 제가 드렸던 질문에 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삼십 분 정도 제가 시간을 드리고요. 삼십 분 혹시 모자라신다? 그러면 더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최소한 삼십 분 먼저 좀 시작을 해볼 건데 첫 번째 질문입니다. 사랑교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세 가지. 뭐 그럼 네 가지 얘기하면 안 되냐? 괜찮습니다. 네, 세 가지로 말씀드린 이유는 너무 부담 가지실까 봐. 이제 우리가 또 사랑교회 오랫동안 섬겼는데 생각나는 일이 한두 가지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또 엄청 많을 수도 있지만 또 막막해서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임의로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이 숫자에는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최소한 세 가지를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더 접근이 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기억을 떠올리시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어떤 게 있냐면 키워드 중심으로 생각하시면 생각이 좀 더 쉽게 나십니다. 예를 들어서 말씀, 말씀에 관한 이제 사랑교회를 여태까지 인도받으면서 기억났던 강단의 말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기도. 우리가 우리 사랑교회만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독특한 컨텐츠가 있는데 그게 바로 칠십이 시간 연속 기도회입니다. 우리가 칠십이 시간 연속 기도회도 있고요. 우리 기, 우리 교회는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예요. 새벽 기도, 철야 기도, 굉장히 기도에 좀 힘이 있는 교회인데 우리가 그 속에서 기도의 어떤 특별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기도로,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셨던 그 응답의 흔적을 찾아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또 생각이 또 되게 많이 나실 수가 있어요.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전도인데요. 우리가 이제 말씀운동, 전도운동을 하는 교회인데 우리가 또 전도의 역사가 내 개인적인 차원에서 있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교회 차원에서 전도 캠프를 했다든지 했을 때 뭐 이렇게 불신자를 초청해서 교회화가 됐다든지 이런 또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또 네 번째 키워드는 렘넌트인데요. 우리가 지금 이제 달려온 사십 년, 또 앞으로 달려갈 사십 년이 있는데요. 앞으로 달려갈 사십 년의 미래의 주역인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소통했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이 있으시다면 그 렘넌트들과 함께 나누었던, 예를 들어서 주일학교 교사를 섬기셨다든지 아니면 렘넌트 더블유알씨라든지 수련회에 뭐 후원을 해주셨다든지 아니면 렘넌트가 어려운 사정을 이야기했는데 같이 팀 사역을 하시면서 상담을 해주셨다든지 어떤 에피소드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렘넌트와 관련된 어떤 에피소드들 한번 기억을 떠올려 보시면 많은 기억이 나실 거라고 믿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렇게 제가 설명드렸어요. 사랑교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일 세 가지를 한번, 최소한 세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시고 세 가지라는 숫자에 얽매이지 마시고 더 많이 하셔도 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처음 사랑교회로 인도받았던 연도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기억이 정말 안 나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무렵이 몇 세 정도, 내 나이가 몇 살 정도였다라는 것은 이렇게 좀 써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이 사십 년사에 중요한 게 숫자거든요. 숫자가 많이 들어가야 사십 년사가 가치가 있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되도록이면 연도, 나의 나이 이렇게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사랑교회로 누구든지 처음 인도받으셨던 연도가 있으실 거고 그 연도 때 왜 사랑교회로 인도받으셨는지 분명히 하나님이 인도하신 그 응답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 에피소드, 그때 내가 했던 기도, 그리고 그 인도, 하나님의 은혜 이런 것들 너무 하실 말씀 많으시죠. 그래서 두 번째 부분에는 좀 길게 좀 생각을 좀 말씀을 나눠주셨으면 좋겠고 이 번 질문이 제일 분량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이 교회로 인도받으셨던 그때 사건, 상황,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은혜, 그리고 하나님 주셨던 언약 이런 부분들이 빠짐없이 누락되지 않게 잘 담길 수 있도록 기억을 잘 되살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나의 복음, 전도, 선교, 언약성전, 렘넌트에 대한 나의 비전. 지금 여태까지 지난 사십 년 동안 이뤄지지 않았어도 괜찮습니다. 혹시 이루셨던 하나님의 응답과 성취가 있다면 그 응답과 성취들을 잘 말씀해 주시고요. 지금 아직 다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나의 인생을 통해서, 나의 남은 인생을 통해서 혹은 내 후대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그 언약과 꿈이 삼 번 질문에 많이 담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비전 포럼들을 나눠주시고요. 네 번째는 렘넌트들에게 남기고 싶은 유산, 하고 싶은 말. 이 네 번째 파트가 사실 이 책의 어, 어떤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십 년사 편찬을 앞두고 담임 목사님께서 주셨던 미션과 디렉팅은 이 책이 사람이 남는 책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가 남는 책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사람의 이름을 익명 처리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우리는 모두 다 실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남는 것이 아니라는 의미는 뭐냐면요. 그 속에 분명히 나를 통해 하신 일이지만 내가 한 일이 아닌 것은 우리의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셨던 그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은혜가 담길 수 있는 책이 되게 하라라고 말씀을 주신 부분인데요. 이 책을 읽을 독자가 누구인가? 항상 책을 만들 때는 이 책의 타겟을 정하거든요. 그 책을 기획하는 단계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책을 볼 독자가 누구인지를 보는 거예요. 지금 이 사십 년사의 독자는 누구일까요? 우리 렘넌트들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 여러분께서 우리 사랑교회를 처음 초석을 닦으신 증인들이시잖아요. 이 자리에 증인으로 오셨는데 우리 증인들이 여태까지 내 삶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너희의 삶 가운데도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살아계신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라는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것이 이 책의 정체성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는 사람이 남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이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남는 거다. 근데 그걸 어떻게? 이 책에다가 일종의 유언을 <laughs> 적으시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꼭 내가 이 땅을 떠난 이후에도 이 렘넌트들에게 꼭 남기고 싶은 믿음의 말, 그리고 또 그 신앙의 포럼들이 이 책에 담겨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별도의 시간을 내시기 어려워서 오늘 여러분을 강제로 여기다가 <laughs> 붙잡아 두고 이제 이거를 이제 적는 시간을 드리는 거니까 지금부터 제가 설명이 이제 끝났고요. 열 시 팔 분입니다. 삼십 분간 이제 한 삼십이 분 정도 해서 열 시 사십 분까지 삼십 분간 조용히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지시면서 네 가지 질문에 한번 답하시는 시간을 가지실 텐데 이거 전부 글로 쓰실 시간까지는 안 되실 거예요. 키워드로 앞에 한 분씩 나오셔서 말씀으로 포럼을 해주실 거고 저희가 그걸 녹취해서 책에 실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앞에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말로 할 수 있는 정도의 메모 정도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삼십 분간 생각하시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시작해 주세요.